어? 못 보던 얼굴이네? 낯이 익은데?
없었는데?
아, 내가 아까 좀 늦었거든.
근데 안 오길 잘했어.
괜찮게. 아, 그래?
별로 영향가가 없었어.
근데 유익한 정보가 많던데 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그분 들을 게 없더라고.
내가 알기론 그분이 아마 최근 대회 우승도 하고 뭐 공식 그치, 그럴 수도 있지.
컨디션이 안 좋았나 보지.
그런가 봐.
어? 저 못생긴 저 중국인 누구야?
어, 선생님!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2교시로 수비 강좌 또 해주실 원창엔, 원장행.
응, 안녕 얘들아. 수비의 신 원창 예니야.
아, 원창엔님 모셨습니다.
아, 뭐. 예, 아, 수비의
이야.
반가워 반가워.
신.
선생님 언제 귀화하셨어요?
어, 아 이거 진짜 사람들이 믿어 그러면.
올해? 그러니까 선생님 원래 축구를 실축을 하셨다고, 실제 축구에 약간 수비 전술을 좀 접목시키셨는지.
아 그렇지. 아 그 100%야. 지금 봐봐, 지금 전술 복사 저기 보이지?
100만 명.
저게 지금 피파 온라인 4 전체 랭킹 1등이야.
아, 전술 복사가요?
10만 회가.
아, 창현이 유튜브 구독자도 10만이잖아.
와.
아, 그래?
11만이야 그거는.
어, 올랐네.
그건 라임이네.
오,
와.
아, 지금 선생님한테 왜 반말해?
와.
너 미쳤니?
그러면 우리 선생님 전술 좀 봐도 될까요?
아 봐도 돼.
와. 이렇게 하시는구나.
선생님은 지금 4-1-4-1 전술 쓰고 있어.
이게 수비가 잘 되는 전술인가요, 근데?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미드필더가 5명이기 때문에 수비가 굉장히 탄탄하고 특히나 두 줄 수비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아, 두 줄 수비라면은 여기 한 줄, 여기 이렇게 한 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 두 줄에 그 밑에 수비형 미드필더 또 한 번 받쳐주기 때문에 여기가 그거야, 버무다 지대.
아하. 버뮤다.
어? 버무다요?
버물렸나?
버물 그 아무튼 무슨
버물?
버뮤다, 버뮤다.
그래, 버무다 삼각지대 있잖아. 그거야. 그거. 거기 들어가면 못 나오잖아. 똑같아.
아.
거기라고.
저 6번 전술 뭐예요? 황제다?
이거 내가 한 게 아니고 이거 내 팀에서 이렇게 해주더라고.
해킹 아닌가요, 그럼?
아예 내 팀에서 이렇게 해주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4번 전술 쓰고 있어 지금. 4번 전술 보면은 지금 수비에 가장 필요한 그 전술 수치는 바로 위치 선정이야.
네.
여기 조직적과 자유로움이 있는데 자유로움을 해놓으면 공을 뺏겼을 시 예를 들어서 풀백이 막 중앙 미들로 가 있고 이런 식으로 수비가 엉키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거든. 네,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 이제 위치는 조직적으로 놓은 거고, 수비를 보면 이제 압박하고 적극성 37, 37이면 말 그대로 적당한 압박과 대인 수비야.
아.
자연스럽게 알아서 수비를 하게 만들어주는 전술 수치야.
약간 치트키.
그렇지, 그렇지. 예.
아, 37, 37, 50.
개인 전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가장 평범해.
네.
평범한데 특히나 풀백에 이 공격시 후방대기 걸어놓는 게 가장 중요해. 풀백이 일단 올라가지 않아야 스위퍼 역할을 해주는 그 상황이.
오.
스위퍼가 뭐예요?
스위퍼가 이제 수비 뒷공간, 스토퍼 뒤쪽에 있는 수비수를 스위퍼라고 해.
아, 스토퍼.
스토퍼는 뭐예요?
스토퍼는 <laughs> 너 질문이 참 많구나.
풀백을 이제 공격수 후방 대기를 걸어놓으면은 스위퍼를 해주는, 뒷공간 수비를 해주는 그런 효과가 나와.
아, 선생님, 그러면 저게 패스 차단 저거 왜 걸어 놓으신 거예요?
선생님, 뭐 사기꾼 수준이라.
저거 보통 그냥 균형 잡힌 걸로 놔두잖아요.
그치. 대부분 수비형 미드필더에 후방 대기하고 아무것도 안 걸어놓는데 이 패스 차단을 걸어놓는 게 아무래도 원볼란치잖아.
그쵸, 그쵸. 네.
원볼란치라서 대인 수비로 걸어놓을 수가 있는데 대인 수비로 걸어놓으면 상대 공격을 따라가. 따라가지 못하고 중앙을 지키게 만들어 놓은 거야.
오.
수비형 미드필더가 저기 꼭 있어야 버무다 삼각지대가 완성이 되거든.
아. 아.
아, 저게 핵심이구나.
버무다요?
그렇지.
버무다.
수비형 미드필더의 패스 차단이 가장 핵심이라고 보면 돼.
아. 삼각지대 핵심.
그렇지.
알겠습니다.
응. 자, 한번 초대해봐, 우리 그 학생, 조그만 학생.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조그만 학생이요?
뭐라고요?
<laughs> 일단 수비의 가장 첫 번째 원칙은 뺏으려고 달려들면 안 돼. 우리가 이 강아지를 또 키우시는 분들이 많잖아.
어.
강아지한테 기다려 이렇게 하잖아. 간식. 그거랑 똑같아. 가장 중요한 거는 미드필더를 내려주는 거야.
네.
센터백 커서를 잡지 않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버무다 삼각지로 들어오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아, 최대한 수비형 미드필더를 커서를 잡는군요.
그렇지. 자, 들어오게 만들지. 알아서 오는 거 봐.
오.
상대가 자연스럽게 절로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
오.
그러니까 버뮤다로 들어오게끔.
그렇지. 버무다로 들어오는 순간 그때 수비 시작이야.
약간 전개는 잘 못하시네요, 선생님.
아, 일부러 뺏겨준 거야?
그러니까, 아,
아, 전개, 아, 드리블.
자, 그렇지.
수비만.
버무다 삼각지로 들어왔지.
네.
버무다 삼각지대로 들어오잖아.
아, 이렇게
아, 확실히
보이지?
약간 늪이네요.
저 늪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거지.
오. 근데 왜 중앙선을.
좀 힘드네요.
아, 일부러 뺏겨주는 거라니까?
네, 아, 일단은 뭐 수비하는 거 좀 보죠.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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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일단은 뭐 수비하는 거 좀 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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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방금 버뮤다 삼각지대 갔는데 아무것도 없던데?
그러니까 삼각지대 들어왔는데 뭐 없던데?
아니, 이게 방금은, 아니, 이거 방금 나 지금 딴 데 보고 있었어, 지금.
아, 왜?
다시 보여줄게.
아, 지금 떠이 생각하셨구나.
지금 우리 떠이가.
아.
지금 보면 미드필더로 내려가지?
아,
이렇게 해서 두 줄 수비를 만들어주는 거야. 자, 버무다로 들어올 거야.
어, 뭐야?
오, 저기 열렸는데?
아니, 사이드는 괜찮아.
넘어갔는데?
사이드는 괜찮아. 골은 어차피 중앙에서 나. 사이드는 열어줘도 돼.
뭔 소리야?
그래도 사이드를 막아야지 뭐.
아니야.
뭐라고?
자, 일단 그럼 공격 전개 한번 볼게요,
자,
네, 볼게요.
그러면.
공격 전개는 이게 보면은 윙어가 또 벌려 있잖아. 이걸 이용하면 돼.
아, 윙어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윙어.
자, 호나우두 뛰지. 자, 크로스 올리면 돼.
오.
와.
아, 이거 호나우두가 잘못이야.
오.
호나우두 머리가 벗겨졌기 때문에 저기 헤딩이 안 된 거거든.
아, 자꾸 인신공격
아니, 머리
아니, 왜
하시네.
있는데?
머리
아니야, 호나우두 좋아해.
머리 있어요.
있어요? 머리 있는데?
살짝 있잖아. 다시 물러줘, 이런 식으로. 자, 삼각지대 들어왔다.
들어왔다. 지금 들어왔다, 지금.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뺏어줘. 알아서 뺏어주잖아.
오.
봤지?
오.
자, 사이드 열리지?
삼각지대.
자, 이제 역습으로
오, 역습.
뺏겼네요.
뺏겼는데요?
아니, 뺏겨준 거고. 자, 버무다 삼각지대도 들어오게 만들어.
안 들어가고 사이드에서 들어가면요?
아, 사이드는 냅둬도 돼.
아, 냅두고.
줄 데가 없어. 줄 데가 없어. 이거 봐봐. 뺏겨.
어?
알아서.
어?
방금 이제 수강생이 삼각 패스한 것 같은데 버뮤다 삼각 패스 아니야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수비를 하다 보면 골을 먹을 수는 있어.
있죠.
네.
네, 뭐 완벽한 건 없으니까.
그렇지.
아니, 선생님 좀 힘드시면은 온라인 수강생이랑 하셔도 돼요.
네, 온라인 수강생이라 해보세요 선생님.
네.
아니야.
아, 그냥 하나요?
아, 그냥 해?
그냥 해도 돼요?
선생님 이제 보여줄게.
오, 이제 좀 손 좀 풀리셨으니까.
오.
자, 선생님이 하는 걸 봐.
자, 과연.
네.
자, 버뮤다 상대자 들어왔다.
오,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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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넣어, 못 넣어.
들어왔다.
못해 넣던데. 이거 봐. 알아서 뺏어주잖아.
오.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알아서 뺏었다.
알아서 뺏어준 거야.
버뮤다 들어왔습니다.
못 넣어, 못 넣어.
야, 너 나가. <laughs>
이거 잠깐 패드가 아니야. 패드가, 아, 이거 패드가 안 돼. 고장 났었네.
네?
네.
잘 안
이제
네,
눌렸어 지금.
되나요?
이제 된다.
장비빨. 네.
아, 이제 된다.
갑자기 이제 돼요?
이제 볼게요.
자,
자,
여기 수비가 뻥 뚫려
선생님.
침투에 들어간, 아니 여기 보여.
있는데? 어?
어? 어?
아니야, 냅둬도 돼.
후방대기 걷는, 어?
사이드잖아. 골은 중앙에서 나.
골은 버무다 삼각지대에서 났는데, 버무다 삼각지대에서 났는데요?
아니, 사이드에서 났는데 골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편집하고 다시 못 가나?
뒤 누르지 말라는데?
사이드 가는 거 냅둬. 못해. 절대 못해. 절대.
아, 씨, 내가 나가야겠다, 이거. 나가자.
야, 어디 갔다 왔어?
어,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이제 제대로 보여줄게.
뭐래? 너 학생이잖아.
학생이잖아.
<laughs>
아, 선생님 어디 갔어?
자, 선생님 갔어. 선생님 갔어 아까.
아, 선생님 갔어?
드리블 잘 배웠다.
없잖아.
오, 죽든 말든 하면서.
뭐 없잖아 근데. 안 돼.
오?
우와!
우와!
와!
아, 창현아. 아니, 창현이란다.
선생님!
아, 예?
선생님! 야, 너 선생님한테, 어? 좀 배워요, 좀.
선생님 해야겠다, 그냥 현우가.
자연스럽게 3교시 선생님으로 갈까?
<laughs> 이렇게 넘어갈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